왔구나. 난 또 너희가 선령이라도 만나서 하루 종일 보물 상자를 찾아다닐까봐 걱정했어.
또 나한테는 안 들리는 대화인가?
너희가 우선순위를 잊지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이야. 모험가의 본능에 흔들리지 않는 의지는 칭찬받아야 마땅하지. 왜냐하면
망했다. 또 머리 울려.
그럼 수다는 여기까지 하고 내 감지에 의하면 여기서 유적의 문을 열 수 있어.
그럼 빨리 열자. 들어가 보게.
서두르지 마. 이곳은 히페르보레아 사람에게 무척 중요한 성지라서 특수한 방법으로만 열 수 있어.
아, 기억나. 네가 말했던 영혼달의 정수가 보관된 곳 맞지?
그럼 이제 저희가 뭘 해야 하는지 알려주시죠. 아, 짧게 부탁드립니다.
알겠어. 이 술법의 기원을 말하려던 참이었는데 진짜 안 들어도 괜찮겠어? 꽤 심오한데.
우선순위라는 게 있으니까.
그럼 간단히 말할게. 달의 힘과 동기화할 인간 대표 3명이 필요해. 이건 달의 세 여신이 내리는 자격시험 같은 거야. 그들에게 가장 인정받기 쉬운 힘이 바로 달의 힘이고.
그거라면 라우마의 전문 분야잖아. 아, 근데 3명이 필요하댔지?
물론 달을 읊는 사자는 문제가 없어. 하지만 나머지는 이런 체질을 타고나지 못했지. 그러니까 규칙을 정석대로 따르기보단 술법의 본질을 파악해서 우회할 방법을 찾아야 해. 연구해봤는데 술법의 규칙은 단순해. 앞에 서 있는 대상이 인간이고 그 몸속에 조건에 부합하는 달의 힘이 있으면 통과되지.
몸속에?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가장 확실한 방법은 혈액에 노드크라이 땅에 있는 달의 힘을 주입해서 체내를 순환하게 하는 거야.
설마 술법의 규칙을 속이는 건가요?
맞아. 다른 방법도 있지만 여기선 속이는 게 숨기는 것보다 훨씬 간단해.
네? 어...
응? 라우마 씨는 속인다는 행위가 마음에 걸리는 걸까?
아니요. 그것 때문이 아니에요. 갑자기 다른 게 생각나서요.
다른 거?
기도의 밤일이요. 그분을 어떻게 축제에 모실지 방법이 떠올랐어요.
하지만 페이몬 말대로 우선순위를 구분해야겠죠. 이 일은 나중에 네페르와 상의할 테니 지금은 의식 이야기로 돌아가요.
어, 그래. 근데 이게 최선의 방법 맞아? 달의 힘을 주입한다니 왠지 위험해 보여.
다른 방법을 듣고 나면 이게 100배는 안전하게 느껴질걸? 원한다면 얼마든지 설명해 줄 수 있어.
아니야, 됐어. 일단 이거부터 설명해줘.
먼저 말해두는데 이 방법의 위험성은 그 사람의 적응력에 따라 달라져. 체내에 달의 힘을 주입하면 강렬한 배척 반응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 일부 현지 사람이 달의 힘 부적응증을 앓은 후의 증상과 비슷한 반응이지. 그래서 계획을 실행하기 전에 누가 달의 힘을 버틸 수 있는지 간단한 검사를 할 거야. 그 후에는 바로 동기화에 들어갈 거고, 달의 힘의 순환과 융합이 완료되기 전까진 가급적 움직이지 말고 음식이나 물도 삼가야 해.
먹고 마시는 것도 안 된다고?
상당한 고행으로 들리는군.
3일.
그렇게 오래 걸려? 조건에 맞는 지원자도 2명이나 더 찾아야 하는데.
고행? 어째서?
너 진짜 괜찮겠어?
<laughs> 나도 하지. 고작 3일 굶는 게 뭐 그리 대수라고. 이게 니콜 씨가 생각해낸 최선의 방법이라면 해보는 수밖에 없지 않겠어?
너희 말이 맞아. 그럼 나는 보급대장을 맡을게. 사흘 동안 여기서 불 지피고 옷 챙기는 건 나한테 맡겨.
그럼 여행자, 너부터 시작하자. 앞으로 나와. 어때? 느낌이 있니? 지금은? 그럼 지금은? 그럼 지금은?
왜 갑자기 힘겨루기가 된 거야?
아, 너 정말 대단하구나. 강림자의 초월적인 규격이 이런 데서도 나타나는 건가? 거대 조각상을 가져와서 팔씨름을 시켜도 끄떡하지 않을 것 같아.
내가 마지막에 쓴 힘은 요구량의 5배나 되는 농도였다고. 응, 넌 아무 문제 없어 보이니 의식에 참여해도 되겠어. 다음은 당신이야, 바르카 씨.
좋습니다. 저도 해보죠.
그럼 바로 5배 농도로 테스트해볼게.
아니, 잠깐만요.
왜 그래?
안 되겠군. 속이 울렁거려. 와인에 다크호스, 리월 백주까지 연달아 마신 듯한 느낌이야. 웃지 마세요. 숙녀분에게 팔씨름에서 졌다는 소문이 나긴 싫습니다.
미안. 그럼 농도를 좀 낮춰볼게.
좀 어때?
아까보다 훨씬 나은데 그래도 가끔씩 울렁거리는군.
바르카 씨는 적합한 후보가 아니야. 다른 사람을 찾아보는 게 좋겠어.
그럼 빨리 다른 친구를 찾으러 가자.
역시 달을 읊는 사자야. 의식에 참여해도 아무 문제 없겠어.
머리가 조금 아파.
아쉽네. 한 끗 차이였어.
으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안 되겠어. 알레르기 반응이야.
어? 왜 시작 안 해?
마녀회는 아이를 소중히 아낀단다. 넌 이런 위험한 테스트를 받을 수 없어.
응?
왜 그러시죠? 내가 필요한 건 인간이야.
그럼 나도 도움이 안 되겠군.
달을 읊는 사자를 제외하곤 저런 탈락인가? 내 체면은 겨우 지켰다만. <clears throat> 이거 곤란해졌군 그래.
서리달 아이에서 지원자를 찾아올까요?
등지기에서 믿을 만한 사람을 몇 명 알고 있습니다. 일루가 군도 있고 최근 서리달 아이를 떠나 등지기에 합류한 분들도 있죠.
아니면 그 테스트의 과학적 원리를 설명해 줄 수 있어? 내가 테스트기를 개발해올게.
나샤 마을에 테스트기를 들고 가서 몇 명 뚝딱뚝딱 하면 적임자를 찾을지도 몰라.
설명 못해.
세상에! 수다쟁이가 설명을 포기했어!
그럼 파도 들판에 있는 기사단원들에게 연락해볼까요? 로완이 먼저 가버린 게 아쉽군요. 저보다 맷집 좋은 녀석인데.
이상하네. 달의 신은 이토록 경외받고 있는데 왜 사라질 위기에 처하게 된 거지?
콜롬비나가 그랬는데 걘 처음부터 이 세계에서 배척당했대.
그런데 달사냥꾼 사건 때 저희를 위해 과도하게 많은 힘을 소모하셨죠.
그리고 우리가 걔한테 품은 감정은 경애 같은 게 아니야.
감사에 가깝죠. 적어도 전 그렇습니다.
정의지. 신세를 졌으면 갚는 게 상식이잖아.
응! 걘 매사에 무심해 보여도 수많은 사람들을 도와줬어. 나도 구해줬고.
같이 지내면서 수집한 데이터에 따르면 콜롬비나님은 좋은 사람입니다.
맞아, 맞아.
다들 그렇게 생각해줬구나.
그나저나 콜롬비나가 진짜 이름이 아니라니 의외네. 뭔가 하늘하늘하고 예쁜 느낌이라 엄청 잘 어울리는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쉽지만 그건 우리 맘대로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콜롬비나, 우인단의 codename이야. 내가 탄생했을 때 기억하고 있던 노래에도 나왔고. 정말 그것뿐일까? 난 나의 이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걸까? 다시 한번 나를 이 이름으로 불러줄 사람이 있을까?
기도의 밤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시간이 없습니다. 어서 다른 후보자를 찾아보죠.
내가 해보지.
어? 네가 여긴 어떻게?
모험가 길드를 통해 동료를 불렀다지. 산드로네가 알고 말해주더군. 나는 달의 정수를 수용할 수 있으니 아마 너희가 찾는 적임자일 거다.
아를레키노.
그럼 언제 시작할 수 있을까?
알았어. 바로 시작할게.
어때? 어디 불편하진 않아?
전혀.
좋아. 이제 다른 사람을 찾을 필요 없겠어.
다행이다. 그럼 아까 페이몬이 말한 것처럼 다들 돌아가면서 이 셋을 돌봐주자.
저는 돌보는 사람을 돌보며 숙박과 식사를 지원하겠습니다.
저도 준비됐습니다.
업적은 끝났고 성서는 닫혔다. 빛은 희미해지고 사람은 조용해졌다. 낮은 저물고 은빛 달은 차오른다. 전당으로 향하는 문이여, 모습을 드러내라.
진짜 열렸어!
이 문을 열려고 한 거구나.
평정심을 유지하면 별로 힘들지 않을 거다. 자, 들어가지.
일단 좀 드세요. 소화 기능이 약해졌을 테니 꼭꼭 씹어서 삼키셔야 해요.
곧 출발할 것 같네. 이 문으로 들어가는 건가? 어, 왜 문을 통과할 수가 없지? 내가 실체가 없어서? <laughs> 3일, 나한테 남은 힘은 조만간 소진될 텐데. 나 기도의 밤까지 버틸 수 있을까?